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1월 13일 금요일이죠. 샘가에서는 빌립보서를 묵상해오는데 13번째 시간입니다. 4장 8절에서 13절까지 다시 싹트는 관심이라는 내용이죠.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할 8가지 덕목들과 성도들이 주 안에서 만족하는 삶에 대하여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8절에서 9절까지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이렇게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탁월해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 8가지 덕목에 대하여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미 가르쳐주고 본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바울에게서 배우고 받은 가르침과 교훈, 그리고 바울에게서 듣고 본 바 그의 말과 행동을 관찰하고 따라 살게 될 때에 평강의 하나님이 성도들과 함께 있게 됨을 확신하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실천 사이에 매우 넓은 간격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진리는 단기간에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경건의 실천은 평생 과제이죠. 그래서 바울은 내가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말했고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했습니다. 기독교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다면 하나님과의 교제와 실천적 거룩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고자 한다면 참된 것들에 대한 깊은 성찰과 함께 그 가르침이 우리의 삶 속에 실천으로 옮겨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제 10절에서 13절까지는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라는 내용인데요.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감옥에 갇혀 있는 자신에게 보여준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죠. 사도 바울의 사역 초기에 빌립보 성도들이 물질로도 많이 섬겼습니다. 그 이후에 여러 번 다시 사도 바울을 섬기고자 하였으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건이 마련되었을 때에 빌립보 성도들은 그러한 섬김을 다시 할 수 있었죠. 이에 대한 감사의 표시를 바울은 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매우 부유하게 태어났고 부유한 가운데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대적의 위협과 경제적 어려움이 저의 뒤를 따랐죠. 그러나 바울은 예수와 함께하는 삶에서 위협에 두려움 없이 담대했고 물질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비결을 배운 것입니다. 그의 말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법을 배웠다는 것이죠. 자족하는 법, 비천, 풍부, 궁핍에 처할 비결을 익혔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하며 그 모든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죠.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첫째로 기독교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 하나님과의 교제와 실천적 거룩한 행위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고자 한다면 참된 것들에 대한 깊은 성찰과 함께 그 가르침이 우리의 삶 속에 실천으로 옮겨져야 한다고 하는 이야기죠. 둘째, 성도는 자족하는 자들입니다. 비천, 풍부, 궁핍에 처할 비결을 익혔고 바울의 고백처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주어지기 때문이죠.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며 또 기도하고 사랑의 손을 펼쳐서 섬기고 돕는 그러한 모습이 중단 없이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참으로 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평생 그 말씀을 실천해가는 하나의 과정 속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